나폴레옹. 프랑스혁명 중 나폴레옹은 툴롱 전투에서 반혁명 세력에게 승리하고 장교에서 준장으로 초고속 승진을 하게 된다. 그리고 천칠백구십오 년 시월 파리에서 일어난 혁명 반란을 진압하여 사단장으로 또 한 번 초고속 승진을 하게 된다. 이후 이탈리아 원정에서 오스트리아를 격파하고 영국과 영국의 식민지 인도의 교역을 막기 위해 이집트 원정을 가게 된다. 그러나 국내외 위기 상황에 프랑스 정부가 너무도 무능력했고 이에 나폴레옹은 이집트에서 돌아와 쿠데타를 일으켜 권력을 장악한다. 그리고 천팔백사 년 국민투표를 통해 나폴레옹은 황제가 된다. 이후 아우스터리츠 전투에서 오스트리아와 러시아를 격파하여 전성기를 맞이하게 된다. 그러나 나폴레옹은 대륙 봉쇄령을 어긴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패배하고 이후 대프랑스 동맹 군대에 패배해 엘바섬에 유배된다. 나폴레옹은 엘바섬을 탈출하여 황제 자리에 복귀했지만 워털루 전투에서 패배하였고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되어 오십이 세에 초라하게 생을 마감하였다.